야, 파도갱으로 변신했는데! 나와. 유인해, 유인해. 너 임마 누가 거기 있으랬어? 너 임마 너 때문에 임마. 오케이. 잠깐만, 얘가 아닌가? 거대 파리고기. 내가 지금 먹을 게 없긴 한데, 아, 저런 걸 저런 것까지 먹어야 되나? 자, 일단 고칠 거 고치고요. 레슬레이어. 고영 UK님 어서오세요. 이 인사가 좀 늦었네요. 근데 유튜브 지금 보고 오셨다는 분이 삽고양이님이죠? 자, 에너지 좀 채우고. 어떤 걸 처음으로 보셨나요? 오케이! 반반님 어서오세요. 옷에 있는 다이너마이트. 아, 옷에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를 거시기 하고 있었구나. 근데 내가 거기다가 다이너마이트 있는 데다가 총을 겁나게 쐈구나. 근데도 안 터진 거구나. 굉장하구나. <laughs> 별 뚜껑. 이거 먹으면 제가 뭐라고 하려나? 크라이시스 1편이요? 크라이시스 1편은 욕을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한 3시간 정도 됐을 거예요, 아마.
Didn't know anyone would willingly walk into this place. Not unless they were looking for trouble. What's your story? I was a sheriff, believe it or not, for a small town far to the west of here. Short version is that sometimes justice is a little slow.
오늘은 금요일이잖아.
And I helped speed it up one too many times.
내일 쉬잖아.
I'm not sorry for anything I did, but I will do the time. Fair enough trade if you ask me. Assuming an NCR pardon comes with the job, and it had better.
얘를 새로운 보안관으로 앉혀주면은 경험치를 주겠지?
I also need to be able to do things my own way.
그러면 난 레벨이 올라가겠지? 그러면
Due process has its place. Sometimes it's just a waste of time.
디스머신으로 향한 발걸음이 한 발자국 더 다가가겠지?
I'll need to know that I'm not going to end up right back in prison. When I need... All right then.
매니아님, 예. 그게 무슨 의미로 그렇게 한 글자씩 떨어뜨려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내가 그렇게 다구리를 맞았다는 소린가요? 틀린 말이 아니라 반항 못하겠지만. 어? 한이가? 오우, 야. 아, 나는 무슨 어깨 팔, 뭐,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이요, 그냥. 아씨. 머리는 한두 대 맞고 있어. 팔만 겁나게 맞고, 씨. 어깨 절단자인가? 아이, 몰라, 씨. 어디서 자꾸 쏘는 거야? 오! 뭐 또 이상한 거 먹었어, 나. 뭐 먹었지? 뭐 이상한 거 먹었는데? 어디야? 어? 잠깐만. 설마 매니아님 자기, 강퇴시켜달라고 이렇게 비매너로 저렇게 말한 건데 내가 그걸 못 알아주고 강퇴를 못 시켜준 건가? 아, 그걸 캐치했어야 되는데 안타깝네.
중랑님 어서오세요. 어? 아, 왜 무기만 떨어지냐고. 머리를 맞췄는데. 아니, 너는 머리로 무기를 쏘니? 뭐, 이 혓바닥으로 방아쇠를 당기나? 아유, 씨. 아니, 또 어디서 자꾸 쏘는 거야? 야, 여기 여자 그 파도킹이 왜 이렇게 많냐? 어? 나 무기만 다 내가 다 망가뜨려 놓는 것 같아. 무기만. <laughs> 무기만 다 쓰러뜨리고 있어. Varmint 라이플. 다시 들어오셨네, 매니아님. 그런 의미가 아니었군요. 다행이네. Super Stimpak. 뭐 이런 거는 좀 훔쳐도 됩니다. 이게 가치별로 따지는 게 아니라 개수별로 따질 거야. 저 카르마 떨어지는 게. 한 10,000캡짜리 훔쳐도 뭐 하나로 치고 뭐 그런 거 같은데. 한 1캡짜리 하나, 1캡짜리나 10,000캡짜리나 훔치는 건 똑같으니까. 아, 아닌가요? 아, 그래요? 잘 몰라서. <laughs> 확실하지가 않아가지고. 저거, 그 Super Stimpak 막 훔치면 안 되겠네. 저 비싼데? 누카콜라 수프림? 어디, 어디? 자, 여긴 다이너마이트 들어갔을 테고. 어디에 누카콜라 수프림이 있었어? 어디, 어디? 아, 이거? 이거 보고 말씀하신 건가? 이거? 선셋 빈병? 네, Varmint 라이플 좀, 예. 레슬레이어. 억스. 아니요, 잘못 볼 수도 있죠.
아, 나 이 패드 바꾸긴 바꿔야 됐다 진짜. 이제 수명이 다 했구나. 수명이 다 했다기보다는 잘 되는데 자꾸 앞으로 쏠리는구나. 리오이님 리아이요. 반갑습니다. 어디 그렇게 바쁘게 갔다 오셨나요? 오오! 쉣! 에너지 별로 없는데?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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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따라와! 오! 오, 멋있게 한번 치려고 했는데 머리만 내놨네. 어? 제가 저 헬멧, 저 낚시 모자를 쓰고 있어서 낚시 모자가 총알을 박아줬나? 머리를 정통으로 맞았는데 에너지가 별로 안 달았지? 리아예요. 아, 저도 그 기분 이해합니다. 저는 오타쟁이라. 예, 오타를 겁나게 많이 치죠. 오타, 제가 뭐야, 핸드폰으로 채팅하면 비블럭키? 거의 뭐 허무님 어서오세요. 허무님이 오셨군요. 반갑습니다. 거의 뭐 한 10글자 치면 그 중에 한 글자는, 예, 오타야. <laughs> 오, 함보루. 별거 없네요. 근데 이게 왜 다 숨칠 걸로 되냐? 안타깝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허무 그 음표 그 뜻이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불러주는 게 좀 틀려야 될 것 같은데, 뭐라 어떻게 해줘야 되지? 허무, 허무 이건가? 아, 그렇구나.
그럼요. 불러주는 거는 허락을 받고 해야죠.
Watch out!
아이, 너무 많은데? 나 그냥 갈린다. 쟤네들, 아니야, 아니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쟤네들을 죽여야, 잠깐만. 얘네들 죽여야 경험치를 얻어요. 아, 이거요? HUD 확장 어쩌고 저쩌고 뭐던데. 은표님, 어떻게 두 명이지? 어쨌든 반갑습니다. 내가 군대에서 이거 권총을 쏴봤는데, 권총이 이게 정말 이게 누구 죽이라고 준 총이 아니야. <laughs> 아니, 럭키는 좋죠. 여기서 나오는 권총은 좋죠.
Found you.
실제로 권총은요, 정말 쏘기가 힘들어요. 총알이 별로 없다, 근데. 잠깐만. 이거, 그거 먹어야 되나? 자, 에너지 좀 채우고요. 예. 예, 저도 그렇게 이해했는데 갑자기 나가셔가지고. <laughs> 선글라스. 선글라스 키면은 뭐가 좋아지는 그런 것도 있었었는데. 아, 저거 설명해 드릴까요? DT는 방어력이요. 방어력이고요.
Hello.
뭐야.
Hey.
저 CC가 뭐였더라? 까먹었네. Radiation 아닌데? CC가 저거 뭐였더라?
분 선글라스 거시기, 뭐야. 야오! 치명타. 저 CC가 뭐였더라? 아, critical 확률. 아, 맞아, 맞아. Critical chance. <laughs> RR이 그 방사능 저항력, 그리고 PR이 poison 저항력, FR이 fire 저항력, ER이 electrical 저항력, WG가 무게를 퍼센테이지로 한 거고요. H2O는 물, 그 다음에 NUT는 먹을 거, SLP는 잠, RAD는 자기 방사능 지금 거시기, FAT는 건강치일 거예요.
Hello.
건강치.